홈 개막전이 열리는 월드컵 경기장에 응원가가 울려 퍼집니다. 대전을 상징하는 초록 풍선과 깃발이 휘날리고 팬들은 맥주와 치킨을 곁들이며 선수들이 공을 차고 뺏길 때마다 환호와 탄식을 내뱉습니다. 홈 개막전인 오늘 만 칠천 명이 넘는 축구팬이 찾아 유료 관중 도입 이후 가장 관중이 많았던 지난해 개막전에 육박했습니다. 승패를 내진 못했지만 팬들은 이 분위기 자체를 즐겼습니다.
개막까지 사 개월, 사 개월 정도 기다렸는데 이 날씨 너무 좋은 날씨, 그리고 <laughs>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와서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해요.
금강변엔 봄의 상징 노란 산수유가 활짝 피었습니다. 성큼 다가온 봄 기운에 가족 단위 나들이객들은 자전거를 함께 타며 여유를 즐기고, 피크닉장에선 가족끼리 둘러앉아 책을 읽고 또 준비해온 음식을 나눠 먹으며 캠핑 기분도 느껴봅니다.
공기가 굉장히 부드러워서 아이들도 야외 활동하기에 너무 좋고요. 네, 가족끼리 맛있는 것도 먹고 사진도 찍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늘 대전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일 점 사 도를 기록하는 등 대부분 지역이 올 들어 가장 따뜻한 날씨를 나타냈습니다. 휴일인 내일은 새벽과 오전 한때 빗방울이 날리겠고 강한 바람이 불면서 낮 최고 기온이 구 도에서 십삼 도로 오늘보다는 십 도 가까이 뚝 떨어질 것으로 예보됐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박병준입니다.